오 등급 첫 경주에서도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지. 팔 번 정상히트 첫 승 도전에 나서 있습니다. 조한별 기수와 함께 게이트 진입합니다. 경주 곧 출발합니다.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서울 삼 경주 국산 오 등급 말들의 천삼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안쪽에서 일 번 굿파이터, 이 번 서전트라이트, 바깥쪽에서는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구 번 긴샤리보이까지 이 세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안쪽 삼 번 원더풀 스위트 유승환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바깥쪽 오 번 벌교 디와이, 그 바깥쪽 팔 번 정상히트, 그 바깥쪽에서는 십 번 추풍령 문정균 기수와 함께 따라오고 있습니다. 선두는 구 번 긴샤리보이가 차지했습니다. 문세영 기수와 함께 경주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십 번 추풍령 문정균 기수와 함께 바깥쪽 따라붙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이 번 서전트라이트, 안쪽에서는 일 번 굿파이터, 이 두 마리가 삼, 사위권 다툼, 그 뒷선에서는 오 번 벌교 디와이, 안쪽 삼 번 원더풀 스위트까지 모습을 보이면서 곡선주로 중반을 지나고 있습니다. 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구 번 긴샤리보이, 그리고 역시나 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십 번 추풍령, 이 두 마리가 선두를 이끌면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직선주로 구 번 긴샤리보이 안쪽에서 격차를 벌려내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에서 이 위권 혼전, 가운데에서는 십 번 추풍령, 안쪽에서는 일 번 굿파이터, 바깥쪽에서는 이 번 서전트라이트까지 구 번 긴샤리보이 문세영 기수와 함께 격차를 크게 벌려내면서 이제 우승까지 남은 거리 백오십 미터입니다. 구 번 긴샤리보이 연승 도전 백 미터가 남아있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바깥쪽 육 번 오렌지타임, 그리고 오 번 벌교 디와이도 걸음을 내면서 이 위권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구 번 긴샤리보이 그리고 오 번 벌교 디와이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. 구 번 긴샤리보이 문세영 기수와 함께 경마 팬들의 관심 우승으로 증명했습니다. 직전 경주에 이어 이번 경주까지 우승을 차지한 문세영 기수, 이번에는 구 번 긴샤리보이와 함께했습니다. 가장 안쪽 구 번 긴샤리보이 경주 초반 잡은 선행 버텨냈습니다. 그리고 오 번 벌교 디와이.